강동대학교 캡스톤디자인 컴퓨터정보과 팀 End Project 웨어러블 에어마우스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흐름을 관리하는 프로젝트 리더 이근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팀장을 맡고 있는 프로젝트 매니저 변예섬, 그리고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코딩을 담당한 프로젝트 엔지니어 강지연, 그리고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담당한 프로젝트 디자이너 정다운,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컨텐츠는 웨어러블 에어마우스 개발 배경에서부터 기술 동향 분석, 개발 목표, 개발 환경, 개발 과정, 기대 효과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배경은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대면이 활성화가 되고 사 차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컴퓨터의 사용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컴퓨터의 사용자가 증가하다 보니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도 많아지면서 목과 허리, 손목과 팔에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목이나 허리 같은 경우는 자세를 바로잡거나 보조기구를 이용하면은 어느 정도 피로를 덜 수 있지만, 손목이나 팔 같은 경우는 손바닥이 아래로 향해 있어 손이 휘어진 채로 지속적인 작업을 하여 보조기구를 이용하거나 자세를 바로 잡아도 피로를 줄이기에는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컴퓨터 장시간 사용으로 인한 마우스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웨어러블 에어마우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술 동향 분석으로 시중에 있는 세 가지 에어마우스를 조사하게 되었는데, 첫 번째로 씨일이공은 적외선을 이용해 마우스 포인터의 움직임을 제어하다 보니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은 정확성이 떨어지고, 자동 절전 모드로 일 분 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자동적으로 전원이 꺼져서 다시 전원을 지속적으로 켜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핑거 트랙볼 같은 경우는 사진에 보이는 파란색 구슬을 엄지손가락으로 움직여서 마우스 포인터의 움직임을 제어하다 보니 좌우로 사용하는 데에는 용이하지만 위아래로 움직이는 데에는 엄지손가락에 부담이 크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반지형 마우스는 손가락에 반지처럼 끼워서 마우스를 제어하는 에어마우스인데, 센서가 아래쪽에 있어 개발 배경에서 말씀드렸듯이 손바닥이 아래로 향해서 움직여야 하다 보니 마우스 증후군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발 목표는 저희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세 가지 제품을 조사해보고 그 제품의 단점을 보완하여 첫 번째, 정확도를 더 향상시키고, 두 번째, 움직임을 제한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 세 번째, 간단한 제스처로 마우스의 동작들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개발 목표입니다. 개발 환경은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을 사용하였는데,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은 아두이노에서 지원하는 무료 통합 개발 환경으로 컴파일, 프로그래밍, uploading 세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통합 개발 환경입니다. 그리고 아두이노를 이용한 네 가지 센서와 보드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레오나르도 보드는 일반적인 아두이노 우노 보드와는 다르게 마우스와 키보드를 제어할 수 있는 보드로 저희가 마우스를 제어하기 위해서 사용한 보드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이로 센서로 X축, Y축, Z축을 계산하여 마우스 포인터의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해서 사용된 센서입니다. 세 번째는 구부러짐 센서로 손가락의 구부러짐에 따라서 그 수치값으로 마우스의 동작을 구현하는 센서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엔알에프 이사엘 공일 무선 통신 모듈로 에어마우스이다 보니 무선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무선 통신 모듈을 사용해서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개발 과정 일 단계는 개발 환경에서 보셨던 네 가지의 보드와 센서들을 자유롭게 이용하기 위해서 간단한 예제를 통해 센서와 보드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영상이 구부러짐 센서를 구부려서 수치값을 계산하는 과정이고, 두 번째 보이는 영상이 자이로 센서를 움직여서 X축, Y축, Z축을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 영상은 레오나르도 보드로 조이스틱을 연결해서 마우스 포인터의 움직임을 제어해보는 영상입니다.
개발 과정 이 다시 일 단계로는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서 마우스 포인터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과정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자이로 센서가 움직임에 따라 마우스 포인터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지만 아직 클릭은 구현이 되지 않아 따로 마우스를 이용해서 클릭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개발 과정 이 다시 이 단계는 flex 센서를 이용해서 마우스의 여러가지 동작, 클릭, 우클릭을 구현하는 과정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검지를 구부리면 클릭이 되고 중지를 구부리면 우클릭이 되며 검지를 구부려서 인터넷을 열고 웹사이트에 들어가고 인터넷을 종료하는 모습입니다. 개발 과정 삼 단계는 엔알에프 이사일공일 무선통신 모듈을 사용해서 무선으로 마우스를 제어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노트북에는 레오나르도 보드만 연결이 되어 있고 손에 있는 이 장비들은 따로 선으로 이어지지 않아 무선으로 레오나르도와 통신을 해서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손바닥이 아래로 향해 있는 것은 개발 환경에서 불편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은 디자인이 완성이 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손바닥이 아래로 되어 있지만 차후 디자인을 더 개선하여 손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웨어러블 에어마우스의 소스 코드인데 총 송신부와 수신부, 무선 연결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두 가지의 코드로 나뉘어, 나뉘어지며 이 코드는 차후에 GitHub라는 사이트에 올려서 오픈소스로 다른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구현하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수신부 코드로 이 코드도 GitHub에 올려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로 사용하게 하려고 합니다. 최종 결과로는 지금까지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면서 착용하고 있었던 이 장갑이 최종 형태이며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이고 검지를 구부려 클릭을 하고 중지를 구부려서 우클릭, 그리고 약지를 구부려서 휠 모드로 검지와 중지를 구부리게 될 시 휠이 아래로 내려가고 손가락을 쫙 피게 되면은 휠이 위로 올라가는 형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추가로 중지와 약지를 구부리게 되면은 가상 키보드가 열리게 되며 장갑을 낀 상태로는 키보드를 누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기대 효과로는 간단한 손의 제스처만으로도 마우스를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의학이나 교육, 여러 분야에서도 사용이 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마우스 증후군 예방에 가장 큰 효과를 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발전 방향으로는 브이알에 적용해서 영화에 나오듯이 손을 총 모양으로만 만들면은 총이 발사되는 형식으로 더 현실 같은 가상 공간을 구현할 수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근전도 센서를 활용해서 손이 불편해서 마우스를 잡지 못하는 사람들도 쉽게 마우스를 제어하는 그런 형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론과 연동해서 드론의 조종기가 따로 없이 장갑 하나로 손의 움직임만으로 드론을 제어할 수 있는 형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피피티를 만들면서 모아온 자료들의 출처입니다. 이상으로 강동대학교 캡스톤 디자인 컴퓨터정보과 팀 End Project 웨어러블 에어마우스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